며칠 전에 이 파이 대문이 바뀌었죠. 대문이 바뀌어서 어 제가 이제 뭐 한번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이제 어제가 이제 뭐 대보름이고 바빴고 그래서 이제 오늘 한번 봤더니 와, 얘네들이 세상 나올 준비를 하네, 지금부터. 어 물론 이제 어, 우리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시간 텀이랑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간 텀이랑 어, 좀 차이가 크긴 하죠. 근데 어, 대문 바뀐 내용을 보니까 어, 얘네 세상 나올 준비를 한다. 그러면서 이제 파이 브라우저 디자인을 바꿨다. 지금 업데이트 했다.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이런 얘기인데 어, 저는 뭐 파이코인이 잘 되는 거 물론 좋죠. 그, 물론, 어, 그걸 좋아하기도 하지만 파이코인 통해서 참 젊은 시절에 몰랐던 것, 젊은 시절에 어리석게 했던 것을 이 사람을, 이 사람들 일하는 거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 거죠. 어, 이 저랑 같이 유튜브 공부하시는 분 중에 자기 인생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오 년이 넘게 준비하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없습니다. 그냥, 그냥 막 덤벼들어서 하는 것만 했지 어떤 거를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오 년, 실제로 이 사람들 준비한 거는 이천십삼 년부터 했다라는 어떤 유튜브도 있고 십 년 준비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어, 정말, 어, 너무나 그 사랑스러운 후배들이 일하는 모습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어, 지켜보고 뭐 그리고 또 배우고 하는 게 파이코인에서 제가 제일 즐거워하는 부분입니다. 어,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대문이 이렇게 바뀌었죠. 대문이 이렇게 바뀌었길래 이거 뭐야 그러면서 이제 자세히 들어가서 봤어요. 자세히 들어가서 보면서 정말로 제가 이 돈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도 좀 간파를 하게 됐고, 어, 범성조 씨, 어, 청대와 팡이 범성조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그 재물의 신 그러면 이제 법녀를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생각을 하면서 뭘 하나 비추어 본 게 있는데 이제 돈에 대한 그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래서 여기 이제 대문이고, 그래서, 어, 이런 걸 하는구나. 파이 브라우저. 나도 파이 브라우저 가서 그럼 뭘 좀 도와줄까라고 이제 했는데, 요 사람들이 요렇게 바뀐, 바뀐 거, 이거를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내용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개발자들한테 announcement 한 게, 개발자들한테 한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 뭐 해커톤 대회도 하고 지금 이제 자기네들이 생태계를 만들고 그러려면 개발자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파이 브라우저를 지금 이렇게 파이 브라우저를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지금 새로 만들었으니까 개발자 여러분들 오세요. 그러면 아, 저 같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여기서 뭘 즐기세요 이런 단계가 아니라 개발자들을 위해서 한 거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세 가지, 일 번 이제 주목할 만하고 접근성 있고, 두 번째 개발자 여러분들 우리 파이, 파이 커뮤니티와 같이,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우리 같이 한번 이거 작품 만들어 봅시다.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우리가 사천칠백만 회원인데 이 사람들이 각자 이, 이 웹에서 필요로 하는 게 있다. 그래서 그 필요성을 해결해 주고, 그 다음에 파이 브라우저, 파이 생태계를 만들려면 전반적인 룰이 있어, 룰이, 룰이 있는데 그런 룰에 맞는 이제 유틸리티를 개발하게 되면 지금 당신네들이 이런 거를 이제 개발하게 되면 검증도 하고 여러 가지로 사천칠백만 명들이 체크도 하고 막 하면서 이게 다양한 어, user interface, 유아이죠. 유아이, 유엑스로 해서 당신네들, 개발자들 당신네들이 지금 우리, 우리가 이 브라우저 바꿔놨으니까 오세요. 그러면 당신이 개발자로서 이름도 날릴 수 있고 당신의 제품도 멋지게 당신 이름을 알릴 기회가 와요. 당신 작품을 알릴 기회가 와요. 이게 일 번으로 딱 해놨더라고요. 이 번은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하세요. 자, 우리 사천칠백만 모아놨어요. 당신 여기서 뜨면 정말 떠요. 그렇잖아요. 결국은 앱을 만들어도 많은 사람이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지금 우리 testnet인데 제가 어 얘네 봐라. 얘네 이제 세상으로 나올 준비를 하네 라고 하는 게 요 세 번째 공유와 성장이거든요. 새로운 공유 기능이 추가되어 파이넷과의 통합이 원활해질 겁니다. 우리, 우리 pioneer들은 머지않아 파이 앱에 있는 콘텐츠를 오픈 인터넷에, 오픈 mainnet에 대해서 오픈 인터넷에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사천칠백만 말고도 더 많은 파이 사천칠백만 파이 커뮤니티 말고도 더 많은 사용자들이 당신의 작품에 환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재미있는 게시물, 흥미로운 게임, 어떤 서비스, 뭐 사진, 작품, 엔에프티 뭐 뭐든지 다 좋은데, 아, 우리 pioneer들이 파이 외부에서 자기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 공유할 수 있도록, 뭐 지금 지금은 파이에서만 하지만 이거를 뭐, 어, 네이버로도 가고 뭐 구글에도 가고 뭐 저기 인스타그램에도 가고 트위터에도 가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으니까 당신이 <clears throat> 우리 브라 당신이 우리 브라우저에 들어와서 당신의 앱을 하게 되면 추가 노출도 되고 많은 사용자 방문도 받게 될 것입니다라는 펌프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게 지금 뭔가 그랬더니 왜 대문이 왜 바뀌었나 그랬더니 세상 밖으로 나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래갖고 이제 제가요, 정말 죄송한 <laughs> 말씀이지만 오늘 처음으로 제가 파이코인 백서를 자세히 봤어요. 처음으로 백서를 자세히 봤어요. 비트코인 백서는 자주 봤는데 파이코인 백서는 오늘 처음으로 자세히 봤어요. 그러면서 저도 뭐 그러면 에코시 이제 브라우저 제가 들어갔죠. 그래서 뭐 제가 뭐 게임 뭐 commerce 이런 건 많이 하니까 한번 헬스에 들어가니까 헬스하고 피트니스 쪽에는 아직 없어요. 그다음 뭐 이게 이게 이제 건강 문제 요즘 뭐 의사들 뭐 이렇게 데모도 하고 그러지만 사실은 이제 고연령층들이 많아지고 고연령층들이 또 경제도 많이 갖고 있고 이런 체제니까 고연령층 때 돈 벌기가 쉬웠잖아요. 요즘은 돈 벌기가 어렵잖아요. 그때는 뭐 정보만 빨리 알아도 뭐 별거 아닌 재주만 있어도 땅값도 쌌고 뭐 모든 게 다 쌌기 때문에 기회가 많았죠. 그래서 고연령층 대에서 다 돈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 양반들이 다 몸이 부실한 거죠. 그래서 이제 헬스하고 피트니스 쪽으로 해서 이게 뭔가 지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우리나라도 뭐 지금 원격 진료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다라는 건데 정말 이 원격 진료 같은 거 정말 필요한 게 제가 왜 한 뭐 설 때부터 좀 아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파가지고 뭐 어, 허리도 아프고 막 걷지도 못하겠고 좀 며칠 참다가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이 아 뭐 정형외과니까 그 양반 책상 위에 이렇게 빨간 고무 달린 무릎 톡톡 쳐보고 뭐 이렇게 톡톡 쳐보고 그거 쳐보지도 않아. 엠알아이 한번 찍죠. 그게 의사가 한 말이 다예요. 왜 오셨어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니까 아, 자 엠알아이 찍죠. 이거예요. 나가서 가니까 엠알아이 육십팔만 원인데 하겠느냐? 아, 의사가 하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뭐 사인하고 결국은 뭐 그래갖고 엠알아이 찍으러 갔더니 뭐 한 시간 반 기다려야 된다 그래갖고 그냥 왔어요. 그리고 뭐 지금은 거진 낫다시피 했는데 지금 그런 아휴 정말로 뭐 말 몇 마디 들어봐도 알고 뭐 엠알아이 꼭 찍어봐야 돼요. 근데 뭐 그분들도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오케이. 그런데 이제 뭐 원격 진료 같은 게 이제 이런 헬스나 피트니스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앞으로는. 어 그리고 이제 또 제가 관심 있던 이제 education 봤더니 이쪽도 아직은 생태계에서 commerce하고 게임은 있는데 헬스, 피트니스 이런 건 있는데 헬스하고 이제 education은 약간 long term이니까 아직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발자들이 뭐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죠. 전혀 없는 거니까. 음, 다른 쪽 지금 commerce하고 게임 쪽으로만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어찌 됐건 삼귀라는 말이 있어요. 그 삼귀. 이게 제가 정말 한 이천십 년도부터 참 그 화식열전이라는 거 보면서 여기서 보게, 여기서 이게 정말 궁금했거든요. 뭐 우리가 관포지교라는 말 있잖아요. 그래서 관중과 포숙인데 아주 그 관중이 빤질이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뭐 포숙이랑 동업했는데 자기가 더 많이 갖고 뭐 조금 주고. 근데 포숙이가 아, 뭐 제 엄마가 제 가난, 가난하고 엄마가 그러니까 뭐 더 많이 걷어도 얘기 안 하고, 또 전쟁 나갔다가 또 일찍 도망쳐서 오고 뭐 이런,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포숙이 다 봐줬잖아요. 근데 어찌 됐건 나중에 이 양반이 이제 제나라의 그 제후가 됐는데 요 구절이거든요. 관중이 삼귀를 가지고 있어서 지위는 제후보다도 낮았는데 어떤 나라 군주보다도 부유했다. 아, 이 삼귀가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이 삼귀가. 근데 이게 보배, 보배 귀자가 아니에요. 돌아올 귀예요. 그래갖고 이거는 저기 뭐야, 뭐 이렇게 인터넷에 한자 잘못된 것도 아니, 잘못된 거 아닌가 그래갖고 제가 이걸 찾아봤더니 이거를 중국 사람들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인공지능도 모르더라고요. 인공지능도 제가 찾아보니까 몰라요. 이 삼귀. 삼귀를 갖고 있어서 부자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걸 답부터 말씀드리면 뭐냐면요. 이게 삼귀와 반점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삼귀는요, 사람, 돈, 세상 이치인데 사람을 많이 모은 다음에 사람을 많이 모아서 사람한테 돌려주는 거. 돈을 많이 모아서 그 돈을 다시 내놓는 거. 내놓을 줄도 아는 거. 세상 이치를 많이 알아갖고 그 세상 이치를 다시 다른 사람한테 내놓는 거. 이게 삼귀예요. 반점, 삼귀와 반점은 같이 알아야 돼요. 반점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여기 이제 이게 차가 있고 찻잔이 있잖아요. 그리고 찻잔을 다시 어디다가 도, 찻잔을 다시 돌려놔야 되잖아요. 요, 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요게 반점이에요. 그러니까 들었다가 다시, 예전에 뭐 저희, 저희 아버님이 맨날 야, 그 장도리 좀 썼으면 쓴 다음에 뭐든지 좀 제자리 갖다 놔라. 뭐 장도리, 벤치, 어? 뭐든지 좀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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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제자리 갖다 놔야지 그 다음 사람들이 그걸 찾지. 아무데나 두면 되니. 그거 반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사람을 불러 모았으면 사람한테 다시, 돈을 벌었으면 다시 그걸 다시, 세상에서 벌었으면 세상에 다시. 이게 삼귀와 반점이에요. 이거를 정확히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제가 그 이거를 정말 몰라갖고 이제 여기 아래에 있는 게 유튜브에 물어봤더니 삼귀를 뭐라고 했냐면 관중의 세 번의 귀환은 돌아올 귀, 전쟁 나갔다 돌아오고 뭐 동업한다고 그랬다가 돌아오고 뭐 세 번 도망 다녔어요. 아무튼 예, 세 번 도망, 이거를 삼귀를 인공지능에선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그런데 똑같은 그 어, 사기, 화식열전 중에 관, 관자열전, 관중열전, 관중에 대한 거 보게 되면 여기 정확히 나와요. 어, 관중은, 관중은 삼귀와 반점을 갖추고 있었음, 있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있었으므로, 있었으므로 이 사람이 돈을 암만 많이 갖고 있어도 사, 저 사람은 사치스러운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궁, 저는 이게 궁금했어요. 야, 삼귀와 반점을 다 갖고 있었으므로 이, 이 사람이 부자였, 엄청난 돈을 가졌는데 그 범려, 범려, 범려나 관중이 다 이렇게 부자였는데 삼귀, 반점 이, 이 중에서 그러니까 사마천 할아버지가 요 관중할 때 삼귀와 반점을 얘기해 해놓고 요, 요게 삼귀와 반점이에요. 요게 삼귀와 반점인데 요거를 요 중에서 이제 나중에 그 화식열전 돈 버는 법에는 삼귀를 갖고 있어서 다 제후들의 부하였으나 제후들보다도 더 부자였다. 이, 이 얘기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 이 국, 이게 이제 국가의 부강함, 개인의 부강함이 삼 대까지 갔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화식열전하면서 삼귀를 굉장히 사람, 돈, 그 다음에 세상 이치. 썼으면 제자리 갖다 놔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 쓰는 법 모르잖아요. 대부분. 돈 쓰는 법 모르잖아요. 대부분. 세상 이치 모르잖아요. 대부분. 이거를 관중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파이 백서를 보면서 파이 백서를 이제 자세히 이렇게 봤어요. 봤더니 어, 얘네들 봐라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어, 뭐 파이 백서 전체를 설명하지 않고 쉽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예요. 얘네도 백서를 보게 되면 자기네들이 지금 아, 코인 토큰 모델하고 채굴에 대한 게 하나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핸드폰 채굴이라는 거를 암호화폐라고 어떻게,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이전에, 아, 저, 파이코인 이전의 암호화폐 채굴과 파이코인 이후의 암호화폐 채굴은 전혀 다른 거죠. 여기서, 여기서 game change, changing 역할을 한번 했죠. 이거를 이제 처음 제가, 아, 얘네들 봐라. 여기에 얘네들이 다 가졌다가 돌려놓는 게 있어요. 여기 일, 일기고요. 두 번째는 이제 파이의 공급에 대한 거, 파이의 공급에 대한 거, 파이의 공급은 뭐 십억 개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채굴은 자기네들이 하지만 어떻게 하느냐? Open mainnet 이전에, mainnet 이전에 이백억 개, mainnet이 된 다음에 사백오십억, 사백오십억 개, 그리고 reserve로 오십억 개, 그 다음에 자기네들 재단에 백억, 아, 어, 그렇죠. 백억 개, 십 billion. 이렇게 해서 파이 토큰 distribution도 했잖아요. 아까 제가 삼 기가 사람, 돈, 그 다음에 이치라고 그랬죠. 지금 여기 돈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두 번째. 첫 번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핸드폰으로. 마지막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가 mining 메커니즘인데, 여기서 mining 메커니즘에서 utility라든가 보안이라든가 뭐 기여라든가 지속성이라든가 효용성이라든가 안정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케이와이씨라든가 다 얘기가. 그 다음에 로드맵이니까. 야, 얘네들 알고 했는지 모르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정말로 참 처음부터 제대로 된 설계도를 가지고 그 설계도대로 하나하나 나가는구나. 그런 와중에서 파이 브라우저, 파이 브라우저를 지금 개편해 놨으니까 오세요 하면서 개발자들에게 얘기를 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모두 얘기했지만 저는 이렇게 사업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안 해도 성공할 수 있었어요. 사회가 덤성덤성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사회가 빽빽해요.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멋지게요. 그래서 제가 참 너무 좋죠. 파이코인 화이팅!